발표는 저희 안과에서 전 세계 최초로 다섯 가지 펨토초 레이저 장비 모두를 이용해 진행한 연구에 대한 발표였습니다. 아, 네. Thank you. Oh, I'm so I'm sorry. Ah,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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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our that is our weak point. All is not the same. We we didn't the same, a little bit different according to the vision.
마지막에 뭐라 하신 거예요?
내용이 괜찮다고 보셨는지 좌장분께서 제이씨알에스에 publish 하라고 네, 마지막으로 코멘트 주셨습니다.
논문 같은 건가요?
네, 논문
그럼 완전 인정해 주신 거네요.
뭐 어느 정도 그렇다고 볼 수 있죠.
<laughs> 간만에 발표하셨는데 떨리진 않으셨나요?
안 떨렸다면 거짓말이죠. 네, 영어로 해야 되고 아, 분위기도 생각보다 엄숙하고 헤드셋을 끼고 하는 줄 몰랐는데 막 귀에서 소리는 울리고 조금 당황했는데 다행히 뭐 무리 없이 시간 내에 크게 실수한 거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발표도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